역시 틀린 거는 이 3번을 봅시다. 이 3번에 보면 이 to be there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영어에서 부정사도 시제가 있어. 근데 시제가 뭐냐면 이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문장에서 처음 나오는 동사야. 자, 이 첫 번째 나오는 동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두 번째 나오는 동사가 결정되는데, 자, to 다음에 원형을 쓸 수 있고 to 다음에 완료형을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지금 이 출제자의 의도는 여기에다가 밑줄 친 거야. 그럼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자, 부정사는 어떤 시제를 갖고 있느냐? 부정사의 시제는 간단해. 왜냐하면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삼아라. 얘가 만약에 현재지. 그러면 그 뒤에 원형이 오면 현재야. 여기가 과거지. 그러면 원형이 오면 과거야. 그래서 앞에 있는 이 기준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게 원형이야. 근데 완료형은 앞에 있는 것이 원형이제, 현재형이제. 완료형은 과거형이야. 즉 하나 앞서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과거제. 그럼 당연히 뒤에는 과거 완료가 되어서 시제의 표현을 하나 앞당겨서 하는 것이 완료형이야. 근데 여기 보면 뒤에 힌트가 여러 나왔어. 4 years야. 수년 동안 거기에 이미 있었던 것 같았다. 맞지? 느끼는 것보다 먼저 있었겠네. 얘 때문에 원형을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원형을 쓰면 같이 일어나는 거고 완료형을 쓰면 먼저 일어나는 거잖아. 그러면 당연히 얘가 어떻게 돼? To have been. 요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됐죠? 그럼 1번 한번 볼까? 자, 1번 봐라. 딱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이 밑줄 친 모양만 보고도 바로 판단을 해야 돼. 왜? Had lost네. 어, 이거 과거 완료네. 과거 완료는 무조건 과거가 있어야 돼. 그래야 그거보다 하나 앞서 있다는 거야, 이거. 찾아봐. stumble. 딱 나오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모양을 보고 아, 요게 과거 완료가 있는지 확인하는 이런 어떤 연습이 많이 돼야 돼. 그래야 문제를 잘 푸는 거야. 2번 같은 경우에도 봐라. 딱 여기다가 밑줄 친 이유가 있네, 여기. 맞지? 원래는 대명사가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우리 시험 치다 보면 요렇게 갖다 놨더라, 이거, 그지? 이걸 물어보는 거야, 이거를. 그 다음 답은 3번이고 4번을 봅시다. 자, 4번을 보면 여기 컴마가 있어. 항상 쌤이 번호 앞에 컴마가 있다. 아무리 문장이 길어도 있지? 지금 문장이 이건 좀 짧잖아, 그죠? 나중에 시험 칠 때 엄청 길어. 다 필요 없어. 해석하라는 뜻 아니잖아, 그지? 무조건 컴마가 있으면 앞에 동사가 하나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돼.
만약에 이게 없제? 이게 없으면 그 뒤에 동사가 와야 돼. 지금 있잖아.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올 수 있는 거는 분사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면 딱 보니까 hoping 분사 딱 왔네, 그지? 그리고 hope은 그 뒤에 목적어로 부정사 쓸 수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래서 4번도 이상 없고 5번 같은 경우에도 금방 했다, 선생님이. had been이야. 이거 과거 완료 아이가? 과거 완료는 무조건 앞에 누가 있는지 확인, 과거가 있는지 확인해라. 그럼 여기 있는 동사는 과거 맞네. 그리고 been, pp인 written을 썼잖아. 수동태네. 수동태는 그 뒤에 목적어 없어야 돼. 자, 뒤에 봐. 목적어 있어? 없지, 그지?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278번으로 가면 자, 여기 보면 자연스럽지 못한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5번이 답이야. 이런 게 좀 어려워. 분명히 they had done이야. 그날. 원래 보통 that day라고 하면 뭐 우리가 보통 뭐 in that day, 뭐 on that day 뭐 이렇게 쓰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that입니다. 자, they 주어이 그 다음에 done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어가 없는 앞에 모양을 보니까 tell 다음에 말하다 아이가 누구누구에게 이거 간접 목적어는 괜찮아. 맞지? 그들이 했던 것을 그날 말한다 이 말 아이가. 그러면 여기 선행사가 있어야 돼. 직목이. 직목이 없어. 됐어? 그러면 직목하고 that하고 합쳐서 자, 관계대명사하고 선행사를 합쳐서 누구를 쓸 수 있다? What. What을 쓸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답은 that이 아니라 what이라. 그들이 했던 것을 그에게 말하기 위해서 이 말이야. 자, 1번 봅니다. stop 뒤에 ing죠. 낚시를 이미 하고 있다가 그만두죠. 그 다음 only는 뒤에 나오는 녀석을 강조하는 초점 부사입니다. 근데 이 after가 전치사야. 왜? 그 뒤에 ing 붙였으니까. 동명사가 왔으니까. 3번에 콤마를 찍어놓고 who라. 아, 그러면 선행사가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하면 되겠네. 근데 wife 이거 선행사 사람 맞지? 그리고 단수 아이가 그러니까 was가 됐네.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다 ing 이상 없고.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ask가 물었어. How many야. 얼마나 많이 그가 잡았는지 이 말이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래는 many가 요 caught 뒤에 와 있어야 돼, 목적어로. 근데 how가 있기 때문에 의문사 how는 데리고 가죠. 얼마나 많이. 됐니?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고. 자, 그 다음에 279번으로 가면 자, 1번을 봅시다. is하고 are 누굴 찾아야 돼?
이렇게 돼 있으면 주어 찾는 거지. 근데 중학교 때는 바로 앞에 주어지. 근데 없어. 그러면 거꾸로 가봐. 자, into 잘리고, they when 할 때 when 잘리고, United States 잘리고, for 잘리고. 자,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접속사 다 필요 없죠. 맨 앞에 있는 얘가 주어라. 그래서 고등부 가면 주어 동사의 거리가 어떤 문장은 한 세 문장 정도 떨어진다. 세 문장 정도 떨어져. 엄청 길다고. 그럼 애들이 인내심이 없어가지고 못 찾아내는 경우도 있어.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역시 컴마 찍어놨어. 뒤에 보니까 which야. 이거는 아하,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왜? 관계대명사제. Where 관계부사지. 이거는 완전해야 돼. 간다. 주어 get 가지다 vacation 목적어 완벽하네. 그지? 그러면 이 where는 누굴 받아간다? European country 요걸 받아가겠네. 자, 그 다음 C 문장을 여러분들이요, 별표를 두 개 합니다. 자, 여기는 쌤이 두 가지를 설명을 해야 돼. 첫 번째는 뭐냐면 only라는 녀석이 왔어. 그리고 나서 그 뒤에 after라는 부사절의 접속사야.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동사가 와야 되는데 이 동사도 역시 마찬가지야. For many years. 수년 동안이라는 기간이 왔잖아. 이렇게 기간이 왔을 때는 완료 시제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없는 거하고는 다르겠죠. 됐지? 그러니까 이 현재 완료야. 왜냐? 요 뒤에 한번 봐봐. 어? 딱 갑자기 보니까 도치가 돼 있잖아. 그지? 왜 도치가 될까? 요거죠. only라는 것이 먼저 오고 그 뒤에 부사나 그 다음에 부사 구절이 오면 조동사를 먼저 보내고 주어가 뒤로 가는 도치 현상이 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only가 나오고 after부터 시작해서 many years까지는 부사절이란 말이야. 그러면 they get 하면 안 되고 여기 do가 들어가야 돼. 왜? 얘가 일반 동사이가. 됐어? 그래서 이 지금 요거는 두 개를 알아야 돼. 두 개를. 얼마든지 출제를 많이 할 수 있는 유형이다. 기억을 해둡니다. 자, 그럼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지.